모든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게 사실 배터리입니다.
네.
배터리.
아, 그쵸.
아, 사랑의 배터리라는 노래도 있었죠.
<laughs> 나 봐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무슨 사랑의 배터리 이런 노래가 유행한 나라 세상에 별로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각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사랑으로 배터리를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 게 지금 나왔어요.
어, 진짜요?
워낙에 리튬 이온 배터리를 많이 만들면서 리튬 시세도 뭐 높아질 때도 있고 리튬이 점점 바닥나면 어떠지 이런 것도 많이 고민하고 아, 이거 화재에 좀 취약하지 않나라는 걱정도 있고, 그중에서 요즘 국내 연구진들이 조금 눈독을 들여가지고 좀 잘 개발을 하고 있는 게 나트륨, 요즘 소듐이라고 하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쵸.
이 나트륨을 이용을 해가지고 배터리를 만든다라는 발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삼면이 바다기 때문에 바다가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무슨 이야기까지 하고 있냐면 거기 있는 나트륨 성분 이용을 해가지고 전기를 만들고 바다에서 작동되는 기구 같은 거 운용하는데, 예를 들면 뭐 군함을 무인 함정으로 만들어서 사람이 안 타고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배로 만들어가지고 바다를 지킨다라는 구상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야, 멋있. 네.